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제일 중요한 마지막 우리 세부 전략 목표 및 과제, 5대 과제가 있죠. 요것들을 한번 적용을 어떻게 할 수 있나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 한국환경공단의 5대 전략 중 첫 번째입니다. 탄소중립 청정대기 실현이라는 전략 목표가 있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그러니까 이거를 나 외우긴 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적용해요? 그래서 제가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단의 5대 전략 목표 중 하나는 요 청정대기 실현이다. 공단이 현재 대기 환경 측정망, 자 볼게요. 그리고 관제센터, 이런 것들을 설치하고 운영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 어떻게 하면 내가 알 수 있어요? 보도자료 봐도 알 수 있고요. 우리 직무기술서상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분야, 우리 직무수행 내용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어떤 직무기술서 봤냐면요, 환경직 직무기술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환경직 지원자라고 가정했을 때 제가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본 거예요. 환경직 직원으로서 내가 관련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대기오염 물성, 그리고 대기환경 영향평가 절차, 이런 관련된 지식을 습득해 나가겠다. 자, 이런 것도 선생님 어디서 봤어요? 대기오염 물성, 대기환경 영향평가 절차. 이거 다 직무기술서에서 봤거든요. 이 직무기술서와 우리 공단의 5대 전략 목표 중 하나인 청정대기 실현을 짬뽕해서 쓴 게 바로 이러한 답변 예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단이 하고 있는 것들도 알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이 직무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안다. 요런 게 어필이 된다면 공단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직무 역량까지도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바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유역 중심의 스마트 물관리입니다. 이것도 바로 답변 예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단의 5대 전략 목표 중 하나인 유역 중심의 스마트 물관리 실현. 네, 공단의 사업 중에 혹은 뭐 과제 중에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나 여기에 관심이 있대요. 앞부분에 내 관심, 화두를 드러내고요. 이번에는 제가 토목직무로 한번 써봤는데요. 자, 우리 토목직 지원자분들 한번 집중을 해주십시오. 토목직무 지원자로서 토지매수, 그리고 생태복원, 유역관리사업, 이게 바로 우리 토목직 직원분들이 하는 일이에요. 이 또한 직무기술서를 참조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관련한 직무 역량을 내가 우리 과거 경험을 이제 여기서 이제 드러내는 거죠. 땡땡땡에서 일했을 때 하천 유역관리 실무 경험이 있거든. 이거를 근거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다. 즉, 첫 시작은 공단에 대한 관심, 공단의 전략 목표를 내가 알고 있고 나는 이걸 실현하는 데 있어서 토목직 지원자로서 어떤 일들을 할 것이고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근거는 바로 과거 경험에서 찾았습니다. 이렇게 내가 과거에 했던 활동들을 전략과 목표랑 연결시켜서 이렇게 묻어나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세 번째는 자원순환체계 구축으로 순환경제 선도다. 말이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어쩔 수 없어요. 우리 한국환경공단이 지원하시기 위해서는 뭐 아까 환경위해 요소 막 이런 것들 자연스럽게 입으로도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자소서에도 녹여 쓰셔야 됩니다. 자, 요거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지원 동기에 쓸 수 있는 내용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쓴 겁니다. 네, 평소에 환경 문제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특히 나는 요런 데 관심을 가지고 있어, 현재. 지원자가 환경 문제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도 우리가 어필할 수가 있고요. 본격적인 사회 문제로 대두될 거라 예상이 되고 있는데 우리 공단에서는 이제 공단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원순환본부에서 요런 일들 한다. 재활용 폐기물 종합관리 대책, 그 다음에 K순환 이행계획 수립 등 실질적인 대책 마련함과 동시에 주도적으로 이런 순환경제를 선도해 나간, 다 위에서 썼던 내용들입니다. 있습니다. 저 또한 고품질 재활용을 통한 이런 순환경제 이행에 동참하고 싶기에 한국환경공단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부분 이래요. 우리 지원 동기 쓸 때 뭐 공단의 뭐 핵심 가치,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일치하기 때문에 혹은 공단에서 좀 더 저희가 성장하고 싶어서 지원하였습니다. 요즘엔 이런 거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포커싱을 해야 됩니다. 공단이 하는 여러 가지 업무들 중에서 내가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어떠한 준비를 해왔는지가 어필이 되어야지만 되지, 이제는 같이 성장할게요. 나 환경공단 좋아해요. 왜? 근거가 뭐야? 우리 사업 아는 거 있어? 할 말 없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략 목표 과제에서 끌어다가 지원 동기에 이렇게 녹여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생활환경 조성입니다. 이것도 바로 예시로 한번 볼게요. 저는 이제 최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공단의 사업이 바로 요거거든요. 화학안전사업장 조성 지원 사업. 이게 뭐냐면요. 이 관련된 안전 사업장에서 좀 안전에 위해되는 요소들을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뭐 비용도 주고 좀 새롭게 이런 화학물질 취급시설의 개선 비용을 우리가 지원하는 이런 사업을 한국환경공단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 내가 이걸 잘 알고 있고 나 또한 이런 예방을 통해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생활환경을 조성해 나가고자 하는 공단의 전략 목표, 이것도 나도 같이 한번 동참하고 싶다 해서 관련된 내 과거 경험들이 바로 뒤따라 나오겠죠.
이렇게 이 전략 목표 중에 네 번째를 끌어다 쓰면 이런 내용의 자소서를 작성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면접 질문에도 이런 질문 하잖아요. 최근 관심 가지고 있는 우리 공단의 사업 하나만 이야기해 보세요. 하면 이렇게 답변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전략 목표 5가지 중 마지막입니다. 경영 효율화 및 ESG 확산이에요. 이것도 바로 답변 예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국환경공단이 K-에코그린 ESG 실천 캠페인, 자, 기사를 통해 봤습니다. 보도자료. 요거를 통해서 이만큼이나 탄소 배출을 줄인 효과를 달성했다라는 기사를 내가 보았는데요. 공단은 이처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전사적으로 ESG 내재화를 목표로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언급하시고 저 또한 이런 활동에 동참하고 싶다. 과거에 내가 이런 관련된 활동들을 해왔고 이때 내가 했던 경험들을 기반으로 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ESG 내재화를 위한 어떤 아이디어들을, 방법들을 제안을 해보겠다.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작하는 경우도 우리 있겠죠. 자소서 적용을 한번 해보았습니다.